Fortune Global 500, 한번쯤은 들어보셨죠? 미국 Fortune지가 1990년부터 글로벌 기업의 매출액 기준으로 순위를 발표해오고 있는 글로벌 브랜드 지표인데요. 전 세계 500개의 기업 가운데 국내에는 15개사가 포함됐고, 우리 한화가 277위에 등재됐습니다. 주 한화가 올해 미국 경제 전문지 포춘지가 꼽는 글로벌 500대 기업에서 지난해 329위에서 52계단이나 올라 277위로 올라서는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는데요. 이 같은 변화는 글로벌 500대 기업에 포함된 한국 기업 중 가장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해 주목을 끌었습니다. 어깨가 좀 으쓱해지는데요. 2015년 37.5조에서 2016년 41.4조로 매출이 신장해 글로벌 기업들과 어깨를 견주고 있습니다. 주 한화의 급신장의 배경은 작년 M&A를 통해 그룹으로 편입된 한화토탈, 한화종합화학, 한화테크윈, 한화탈레스 등 4사의 실적 향상이 주효했다고 분석되고요. 그리고 한화디펜스가 그룹 일원으로 새롭게 합류했죠. 방산계열사들의 시너지를 통해 2017년에는 추가적인 순위 상승도 기대됩니다. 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있죠. 한화큐셀의 태양광 사업 등 태양광도 글로벌 기업 순위 상승에 있어 큰 역할을 했고, 올 초 총자산 100조를 돌파한 한화생명도 순위 상승에 효자 역할을 했습니다. 앞으로 우리 한화가 더욱 도약할 모습도 기대가 되네요.